안녕 슈퍼 친구들! 오늘의 이야기는 안 먹을래요. 글 이은정, 그림 노성빈, 때올비 출판사. 엄마 카멜레온은 아기 카멜레온에게 당근을 주었어요. 아가, 맛있게 먹으렴. 당근을 보고 아기 카멜레온이 소리쳤어요. 어, 주황 당근은 싫어요. 안 먹을래요. 음, 엄마는 완두콩을 주었어요. 아가, 맛있게 먹으렴. 우와, 동글동글 초록색 완두콩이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완두콩을 보고 아기 카멜레온이 소리쳤어요. 어, 초록 완두콩은 맛없어요. 안 먹을래요. 엄마는 국화꽃 빵을 주었어요. 아가, 맛있게 먹으렴. 이번에도 아기 카멜레온은 소리쳤어요. 노란 국화꽃빵도 먹기 싫어요. 안 먹을래요. 엄마가 말했어요. 모든 것을 골고루 먹어야 해요. 그래야 몸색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단다. 하지만 아기 카멜레온은 엄마 말을 듣지 않았어요. 어느 날 아기 카멜레온은 울긋불긋 예쁜 꽃밭에 왔어요. 친구들과 함께 따뜻한 햇살을 쬐고 있었지요. 갑자기 커다란 뱀이 나타났어요. 친구들은 재빨리 몸색을 바꿨어요. 씩씩씩씩씩씩 울긋불긋 꽃색과 같은 색으로 말이에요. 하지만 아기 카멜레온은 아무리 애를 써도 몸색이 바뀌지 않았어요. 아, 엄마 말대로 골고루 먹었더라면. 아기 카멜레온은 울음을 터뜨렸어요. 뱀은 입을 쫙 벌렸어요. 그러고는 아기 카멜레온을 꿀꺽 삼켰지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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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어, 엄마. 어, 카멜레온은 맛 없어요. 안 먹을래요. 아기 뱀이 소리쳤어요. 그러자 엄마 뱀이 타일렀어요. 뭐든지 골고루 먹어야 한단다. 우리 슈퍼 친구들 이야기 재밌었나요? 혹시 여러분은 아기 카멜레온이 왜 몸색을 바꿀 수 없었는지 알고 있나요? <laughs> 우리 슈퍼 친구들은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왜 그 음식이 좋고 왜 싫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먹기 싫은 음식을 안 먹으면 나중에 어떻게 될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오늘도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 여행으로 떠났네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